태견 씨, 헬스를 뮤직뱅크에서 하세요?
예, 다 있는데?
예, 있는데 다 합니다.
되게 괜찮다.
이 음악을 틀어달라고 말을 해요? 들어갈 때?
아, 제가 그냥 안내서 이렇게 들어가서 킵니다. 예.
아, 직접.
예, 워낙 친한 분들이 하시기 때문에.
그 헬스장이 어디예요?
저기 선릉에 있는.
아, 예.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게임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봉선 씨하고 김태현 씨 왼쪽 팔에 완장이 있죠?
네.
네.
아, 시크릿 장입니다. 아, 그렇죠.
시장이라고도 하죠.
장기수죠. 네, 계속 남아있고 계속 하는 분들이라. 신봉선 씨, 한마디 하세요.
예? 아, 지금 많이 처져 있어요.
아하.
아, 김태현 씨가 가장 처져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제가 처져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아, 진아 씨가 이게 제 왼쪽에 앉아 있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이 돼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 아, 정말 오늘 같은 경우는 KBS 만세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게임은 1대1 게임입니다.
예?
이름하여 비켜 내 자리야!
이번 게임은 비켜 내 자리야입니다. 음악에 맞춰 춤을 추다가 바닥 LED 화면에 자신이 서야 할 동그라미가 뜨면 재빨리 뛰어가 자리를 차지하면 됩니다. 단, 귀여운 표정을 지으며 3초를 버텨야 하며 실패 시 본인의 비밀이 공개됩니다.
최대한 빨리 가서 3초 동안 귀여운 표정을 지으면 이기는 거고.
예, 진아 씨 말이에요. 예, 예.
혹시 이름이 떠요, 밑에?
네?
아, 이름이 뜨는 게 아니라.
안에 제 이름이 떠요?
아니요, Red circle.
아, 그냥 아무거나 쓰면 돼요?
예.
Red circle!
Red. Yes, yes.
아우, 답답.
Red circle.
이해했대요, 이해했대요. 좋아요.
먼저 택연과 환희 씨입니다.
태현 씨, 귀여운 표정 어떻게 지으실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좋아요. 저런 겁니다. 이런 거예요. 자, 환희 씨, 귀여운 표정 어떻게?
귀엽게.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런 겁니다.
역시 10년 이상 하신.
거예요. 그래, 이런 거야. 이런 겁니다.
역시 프로입니다, 환희 씨.
네. 자, 갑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의 비밀이 폭로가 될까요?
열정적으로 춤을 춰야 됩니다.
주세요.
오, 오, 오. 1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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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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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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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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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 2, 3, 옥택연 승! 옥택연 승. 자, 우리 환희 씨 비밀 갑니다. 환희 갑니다. 환희 가요.
오, 옥택연 씨의 승리 퍼포먼스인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환희 씨.
옥택연 씨의 세레나데, 아니 세레모니.
자, 환희 씨.
네.
긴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환희 씨입니다. 시크릿.
시크릿 환. 나쁜 남자의 연애법.
안녕하세요. 저는 환희 형의 7년지기 친구 라형윤이라고 합니다. 환희 씨가 저한테 연애 코치를 항상 해줘요. 여자의 현실적인 남자보다는 나쁜 남자가 여자한테 더 인기가 많다. 다 자기처럼 하라고, 배우라고, 자기 보고 배우라고. 전화가 오면은 바로 받질 않아요. 이렇게 멀리 두래요, 이렇게. 끊기기 바로 직전에 받는가, 다시 온다고 냅두래. 기다리고 전화를 하지 말고. 전 그렇게 해서 여자 많이 끊어졌어요. 또 여자가 뭔가 화났을 때 터프하게 나가래요. 막 이렇게 미안해 사과 이렇게 하지 말고. 근데 환희 씨를 제가 우연히 한번 이렇게 그런 걸 저도 생각 안 하다가 딱 보게 됐는데, 옆에서 갖은 애교를 다 떨면서 자기 혼자 안 되고 옆에 주변 친구들까지 동원해갖고 화를 풀어주게 하려고 아주 고생이란 고생을 다 했던 기억이 있네요.
나쁜 남자의 연애 방법. 전화 와도 곧바로 안 받고, 문자 와도 바로 안 보내고 몇 시간 있다가 보내고. 알죠, 알죠. 예.
저거는 이제 저 친구가 너무 이제 여자친구한테 헌신을 하고 너무 다 갖다가 바치고 그래갖고 제가 좀, 예, 너무 착해서 여자한테 많이 당해요.
너무 착한 친구구나.
그래서 좀 그렇게 변하라는 뜻에서 그렇게 얘기한 거지 제가 굳이 저렇게 한다는 건 아니고요.
아.
근데 환희 씨는 이렇게 나쁜 남자처럼 말하지만 결국 본인의 여자친구에게는 모든 애교를 쏟는다고 했는데,
예.
예.
그럼 우리가 상황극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요?
신봉선 씨랑, 네.
자기! 자기!
바로 오네요. 여자친구가 화난 거예요. 풀어줘야 돼요. 자, 시작!
자기, 우리 헤어져!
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 일하다 보면 이게 회의가 늦게 끝나가지고.
그럼 늦게 오면 늦게 온다 얘기를 해야 될 거냐?
화를 내.
30분, 나 30분 기다리게 한 남자 처음이야. 나 진짜 어이가
남자가 남자가.
아니, 사람들이
30분 기다리게 한 남자 처음일 거예요. 한 3일 정도 기다리게 한 적은 있어도.
예. 7일 기다려본 적 있어요.
네,
아, 네네.
비 맞으면서 7일
30일.
예, 예.
다리 밑에서. 예. 진짜.
아니야, 저는 그냥, 여기서 막 계속 얘기 안 해요.
그래요.
그냥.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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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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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이러고 가죠.
오, 저랑 비슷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두 분이서 이렇게 이 여자가 막 화내고 있고 이렇게 안아주세요. 그럼 지나가는 행인들의 반응 보여드릴게요.
예.
자기 사진 내렸습니다. 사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어이구야. 아이고, 이 여자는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재벌인가 봐, 재벌. 강남 재벌. 아우, 야.
그러면 우리 색다르게 김태현 씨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뭐,
여자친구한테 김태현 씨랑 <laughs> 진아 씨랑
좋은데요?
저기요.
한번 상황극을.
왜 자꾸 그 안에 자기 감정이입을 돼갖고 없던 대본에 없는 내용을 자꾸 만들어내요.
지금 여기가 아바타예요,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아바타.
뭘 아바타를 해요.
아니, 김태현 씨가 오늘따라 왼쪽을 못 보세요.
아니, 저기. 김태현 씨 하고 싶어요?
예?
하고 싶어요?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뭘 물어봐.
자, 진아 씨가 지금 앵그리한 거예요.
네. 네, 하나.
시작.
진아 씨가 이게 제 왼쪽에 앉아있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말을 못하겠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됐습니다.
나 지금 back hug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요, 제가 충분히 봤어요. 소울의 대화를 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열심히 화내고 있으면 뒤에 가서 이제 back hug 탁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진아 씨가 지금 자막으로 다 처리가 됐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그러니까 우리 김태현 씨가 미안하다. 자기가 다 느꼈어요. 아, 앉으세요.
진짜 저 형 나 끌어내릴 거야, 내가.
<laughs> 앉으세요.
아.
에, 충분히 봤습니다.
야, 우리 김태현 씨가 이렇게 착한 건 처음이에요.
그래요. 저희가 어쨌든 우리 환희 씨 나쁜 연애 비법 그 친구를 위해서 했다는 거 충분히 이해하고
정말 나쁜 사람의 표본인데.
네.
차근차근 환희 씨 더 저희가 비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신봉선 씨 대 황광희 씨입니다.
자,
자, 신봉선 귀여운 표정.
하나, 둘, 셋.
자, 황광희 씨 귀여운 표정. 하나, 둘, 셋. 뭐야 그거?
귀엽다, 귀엽다.
원래 아이돌 이렇게 다 귀엽게 하는 거거든요.
뭘 화를 내고 그래 형한테.
놀라서 미치겠어요.
자, 음악 주세요.
어딨어? 엄마!
여기, 여기, 여기.
엄마, 여기 있다.
1, 2, 3, 신봉선 승!
잘한다. 잘해, 봉선아.
바로 갑니다. 황광희 시크릿.
시크릿 광. 나 황광희야 원.
안녕하세요. 제구의 아이들 스타일리스트 신혜연입니다. 제가 의상을 협찬을 받거나 저희가 의상을 제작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쁘거나 마음에 들면은 항상 달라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뭐 웬만한 거는 주려고는 많이 하는데 뭐 무대 의상 같은 경우에 달라고 해서 이건 무대 의상이니까 안 된다. 뭐 협찬 의상 중에서도 좀 고가 의상이거나 이러면은 아 이건 좀 어렵다 이러면은 갑자기 아 나 황강인데 왜 준 적 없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뭐 농담일 수는 있는데 그렇게 달라고 해서 뭐 주게 되면은 안 입고 다녀요, 옷을. 왜 안 입고 다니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교회 사람들한테 갖다 줬다고.